예, 잘라서 잘라서 보니까 이게 아예 아예 안 들어갔어요. 여기 조금 들어가다가 걸쳤어요. 예, 이게 참 시공불량입니다. 이거는 엄밀히 따지면.
금방 찾긴 찾겠네.
타일이야, 그거 미끄러져 조심해요, 의자.
예. 아우, 여기서 둘둘둘 떨어지네.
위에서?
예.
그럼 금방 알겠네, 그러면.
정민아, 영상 주워. 여기는 화장실 천장 속인데요. 저기서 보면 툭툭툭 떨어져요. 막 수도가 어디 터진 것 같아요. 예, 냉수배관에 압력을 걸었는데요. 압력의 수치가 툭툭툭 떨어져요.
아, <laughs>
그냥
아이고, 진짜 감사합니다.
엄청 빨리 떨어집니다.
항상 제가 고맙고 다음에 또 하실게요.
많이 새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압력은 저 보일러실에서 걸었습니다.
야,
그리고
기술이 옛날보다 확 늘었네, 보니까 이게. 다른 사람보다는 차원이 다르게 하는데?
저쪽,
응? 아, 왜, 왜 불을 안 켜요, 이게?
아야, 소리가 났어요.
응?
환풍기 때문에 소리가 안 들려요.
아.
저 온수 저쪽 봐봐. 세면대, 세면대 밑에, 밑에나 위에. 세면대 그 바닥에서 물이 나오던데. 예, 여기 그 화장실 뒤편 안방에, 예, 여기를 옛날에 배관공사를 한 것처럼 보이는데, 여기서 이음매, T 이음매 부분에서 이렇게 삐딱하게 들어갔네요. 여기 보니까. 예, 이렇게 삐딱하게 들어갔는데 새고 있어요. 일단 찾았고요. 수리를 어떻게 할지 생각해 볼게요. 어, 예, T 부분을 풀어서 보니까 이게 짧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연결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짧아요. 보이시나요? 짧아 가지고 이게 여기서 물이 샜어요. 예, 배관공사를 했는데도 물이 새는 이유는 이거예요. 배관공사도 잘해야 된다니까요. 잘못하면 이렇게 들깨어져서 물이 셉니다. 됐습니다. 찾았어요.
예, 잘라서 잘라서 보니까 이게 아예 아예 안 들어갔어요. 여기 조금 들어가다가 걸쳤어요. 예, 이게 참 시공 불량입니다. 이거는 엄밀히 따지면. 예, 수리를 하고요. 티비에서 여기까지 여기서 샜거든요. 여기서 샜는데 여기서 여기까지 파이프 교체하고 이음을 써가지고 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퐁퐁으로 묻히니까 음, 이상이 없어요. 압력 검사도 이상 없고요. 예, 예, 이상 없습니다. 그리고 예, 이상이 없고요. 그 다음에 압력을 보니까 오 점 오사에서 더 이상 오 점 오삼 에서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이상 없이 예, 잘 된 것 같습니다. 오, 예, 보수를 마치고 예, 깔끔하게 예, 미장 마무리 했습니다. 아이고, 약간 얘가 배관공사를 했는데도 물이 새는 이유는 이렇게 시공 불량으로 인한 누수였습니다. 배관공사 했다고 안심하셔도 좋지만 가끔씩 이렇게 시공 불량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